안녕하세요. 지성인들. 오늘은 중이 시사박 어, 칠 과 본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인종차별에 대한 얘기예요. 잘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단어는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외우도록 합니다. 자, 시작을 해봅시다. 재키 로빈슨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네요. 음, 영어도 언어이기 때문에 내용 파악을 하고 스토리라인을 잘 짜보는 것이 강- 굉장히 중요해요. 특히 요즘에는 이제 중학교로 점점점 삼 학년에서 이 학년, 일 학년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 뭐가 내려오고 있냐면 그 시험 보는 그 유형이 옛날에는 문법에 많이 치중되어 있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단어와 그리고 문장이, 어, 그러니까 문장이 아니라 문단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빈칸 넣기, 요약하기 이런 순으로 좀 꼭 수능이나 모의고사처럼 문제를 내는 경향들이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이야기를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다른 단어로 바뀌거나 아니면 순서가 바뀌었을 때 문제를 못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음, 언어라는 생각을 하고 동화책 읽는다 생각을 하고 어, 이해를 잘 하길 바랍니다. 자, 재키 로빈슨의 이야기예요. 부셔요. 뭘 부시냐 하면 컬러 라인. 그 색깔의 라인이죠. 그 색깔에 따라서 라인을 가르는 거야. 즉 인종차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인종차별을 부순다. 자, 여기 에스가 붙은 이유는 아마 얘를 주어처럼 생각을 해서 그런 걸 것 같아. 음. 자, 그것은, 자, 여기는, 어, 그것은 뉴욕시티였어요. 언제? 사월 십오 일에 천구백사십칠 년. 정확한 날짜 앞에는 전치사 on을 사용을 하죠. 재키 로빈슨, 동격의 반점이에요. 이 뒤에 있는 African American, 아프리카계의 아메리카 사람이야. 그러니까 흑인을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African 앞에 있는 거는 이 사람의 혈통을 얘기하는 거고요. 뒤에 있는 것은 국적을 얘기하는 거야. 아프리카의 혈종, 혈통을 가진 미국인이라는 얘기겠죠. 흑인. 그래서 재키 로빈슨이 어, 필드로 나갔어요. 뭐로써? 이루수로서. Basement, base라고 하는 거는 야구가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 있는 요 하얀색을 베이스라고 얘기를 하거든. Basement 혹은 베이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 루수, 이 루수, 삼 루수, 홈. 자, 그래서 이 루수로 나간 거예요. 이렇게.
Second이니까 두 번째 baseman, baseman. 그래서 이루수로서 필드에 나갔어요. 브루클린 다저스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 브루클린 다저스라는 팀인가 봐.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의 눈을. 그는 첫 번째 흑인이었어요. 흑인 선수였어요. 뭐하는? 메이저리그 팀에서 경기하는. 그래서 선수인데 어떤 선수냐면 경기하는 선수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겠죠? 그날 컬러 라인이 부서졌어요. 인종차별이 부서졌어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봅시다. 로빈슨은 face라고 하는 거는 얼굴이라는 명사도 되고요. 직면하다 혹은 맞닥뜨리다 라고 하는 동사로도 쓰여요. 자, 음, 직면했어요. 많은 어려움들을. 자, different하고 difficult 다르죠. 두 개의 차이 알아놓으세요. 단어 알아놓으세요. 자, 접속사는 항상 주어 동사 해석한 다음에 해석하는 게 좋다 그랬지? 로빈슨이 재능 있는 선수였음에도 불구하고 재능을 받은 거지, 하늘로부터. 그리고 젠틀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teammate들은, 그의 동료들은 원하지 않았어요. 그와 함께 경기하는 것을. 자, 여기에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을이기 때문에 명사적 용법의 목적어예요. 자, 여기 to부정사 많이 나오니까 어떤 용법인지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세요. 모든 호텔들은 팀을 turn down, 거절했어요. turn down이라고 하는 거는 거절하다라는 뜻이에요. 팀을 거절했어요. 로빈슨이 팀에 있었기 때문에. 자, every라고 하는 거는 모든이니까 꼭 여러 개일 것 같잖아. 근데 every하고 each는요, 뒤에 단수명사가 들어가요. 복수형 들어갈 수 없어요. 각각 그리고 모든이라고 하는 every나 each가 들어갔을 때는 뒤에 항상 단수명사가 들어간다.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가 음, 배트에 있었을 때, 즉 타자로 있었을 때, 어, 스탠드에 있는 사람들은 무례하게 그에게 소리쳤어요. 자, 로빈슨은 스스로에게 생각했어요. 이제 혼자 생각을 한 거죠. 마음속으로. 나는 유지할 필요가 있어. 어떻게? Calm. 차분하게. 그래서 calm이라고 하는 거는 차분한이라는 형용사야.
음, 근데 해석할 때는 차분하게로 해석해야 돼요. 왜냐하면 keep 다음에는 보어가 나오기 때문에 보어 자리에는 명사나 형용사가 들어가는데 여기에는 어, 형용사가 들어가지만 해석할 때는 부사처럼 해석을 해요. 뭐뭐하게라고 하는. 나는 어, 유지할 필요가 있어. 차분하게. 그리고 집중할 필요가 있어. 야구에. 그래서 I need to 일 번 keep, I need to 이 번 focus예요. 그래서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지요. 나는 노력할 거야. 그리고 될 거야. 어, 선수가 될 거야. 어떤 선수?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수가 될 거야. 자, 그래서 원래 a player는 이 문장이 like 다음에 나오거든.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로 연결을 시켜준 거예요. 사람들이 그 선수를 좋아한다. 이 문장을 앞에 있는 문장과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를 사용을 한 거예요. 자, 보통 목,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사람일 때는 whom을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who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원래는 일 번 I will try and become a player. 이 번 People like him. 자, 요거를 연결하기 위해서 어, 관계대명사를 쓴 거야. 자, 관계대명사 만들기 일 번 똑같은 거 찾는다. 이 번 대명사 없애준다. 삼 번 이 대명사가 사람인지 사물인지 주어인지 목적격인지 소유격인지를 밝혀서 문장 앞에다가 관계대명사를 써준다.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사람이기 때문에 who를 문장 앞에 써줄 거야. 마지막 사 번 전체 문장을 선행사 뒤에다가 붙인다. 그래서 이런 게 난 거예요. 가능하죠? 자, 모르는 친구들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선생님이 문법에 올려놓은 거 보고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다음 시즌에 자, 여기는 there be, 뭐뭐가 있다에다가 미래형을 쓴 것 뿐이에요. 복잡한 문장이 아니야. 어, 다음 시즌에는 있을 것이다. 더 많은 흑인 선수들이 리그에서. 자, 여기까지가 이 사람이 혼자서 생각한 거야. 나는 어, 야구에 집중해야 되고 차분해야 돼. 그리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수가 될 거야. 그래야 다음번에 흑인 선수들이 다음 리그에서 많이 발생할 테니까. 이러고 혼자서 막 생각을 한 거야. 멘탈 갑이죠.
로빈슨은 어, 두었어요. 놓았어요. 모든 그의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다가? 야구에다가 쏟아 부은 거예요. 연습과 함께 그는 어, 훌륭해졌어요. 대단해졌어요. 타, 그, 치는 거, 타자하는 것에서, 그리고 베이스 러닝에서. 그러니까 뭐 뭐라 그럴까? 그 이거 선생님이 야구를 잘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잡는 거, 포수 말고 그 뭐라 그러지? 일 루수, 이 루수, 삼 루수에 있는 거 그런 걸 얘기하는 거죠. 베이스 러닝. 야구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나? 여자친구들도 좋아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고. 자, 로빈슨의 노력은 움직였어요. 그의 teammate들을. 막 이렇게 어, 실제로 몸이 움직이게 만든 게 아니라 마음을 움직였다는 뜻이에요. 감동시키다 라는 얘기겠죠. 자, 사람들이 소리쳤을 때 로빈슨에게 그의 teammate들 중에 하나는 걸어갔어요. 자, 그 사람이 로빈슨이 조금 이렇게 위쪽에 있거나 뭐 이렇겠지? walk up. 로빈슨에게. 자, 그래서 up to도 두 개가 합쳐서 뭐뭐까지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외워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로빈슨에게 걸어갔어요. 그리고 툭툭 쳤어요. 그에게, 그를. 어디 위로? 어깨 위로. 어깨 위, 어깨를 이렇게 다독거려 준 거지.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일 번 소리쳤을 때, 음, 아이고, 이 주어에 대한 소리친 게 일 번이고요. 자, 그의, 여기까지가 끝이고, 그의 teammate들 중에 하나가 걸어가서 친 거예요. 그 남자를. 어깨를 이렇게 톡톡 쳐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로빈슨에게 사람들이 소리친 거는 막 좋다고 환호한 게 아니라 에이, 저 흑인 물러가라 뭐 이러고 소리를 쳤겠지. 듣지 마. 그들의 얘기를. listen to라고 하는 거는 누구누구의 얘기를 듣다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거든. 그래서 그들에게 듣지 마가 아니라 그들의 얘기를 듣지 마. 그들이 비난하는 거 듣지 마. 너는 잘하고 있는 중이야. 그가 말했어요. 이 그는 그 동료를 얘기하겠죠. 그의 지지가 로빈슨이 뭐 하도록 도왔어요? 더 열심히 경기하도록 도왔어요. 자, 그의 지지가 도운 거고 로빈슨이 저 경기를 열심히 한 거죠. 오형식이에요. 앞에 있는 help가 준사역동사이기 때문에 play가 to play도 될 수 있지만 to가 생략이 돼도 상관없다 라고 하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자, 마침내 로빈슨이 어, 존경을 받았어요. earn이라고 하는 거는 벌다, 얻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많이 쓰여. 이렇게 뭐 존경을 받다, 뭐 돈을 벌다, 뭐 이렇게 쓰여요. 다른 선수들 그리고 팬들에게 존경을 얻었어요. 존경을 받았어요. 즉 얻게 되었어요. 자, 로빈슨 덕분에 다저스는 어, 국제 리그 챔피언, 국내 리그 챔피언? National League? 국내가 되겠네. 자, 국내 리그 챔피언에서 얻었어요. 즉 우승을 했어요. 라는 뜻이죠. 이겼어요. win의 과거형이니까. 천구백사십칠 년. 자, 리그는요. 인식했어요. 로빈슨의 대단함을. 그리고 present, 줬어요. 그에게. 뭘 줬냐 하면 올해의 신인상, 올해의 루키상을 같은 해에 천구백사십칠 년이겠지. 이 시즌 후에, 그 천구백사십칠 년에 있던 우승한 그 시즌 후에 다른 팀들은 요청했어요. 흑인 선수들에게 그들과 합류하라고. 자, 우리 이번 단원에 나오는 게 오형식이기 때문에 오형식 나오는 문장은 꼭 반드시 익혀두세요. 자, 얘 오형식이에요. 다른 팀들이 요청했고요. 흑인들이, 음, 흑인 선수들이 합류한 거예요. 그래서 join이라는 목적격 보어에 나오는 동사는 앞에 있는 ask가 나머지 동사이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써준 거예요. 자, 로빈슨의 유니폼 넘버는요, 사십이였어요. 야구 선수들, 메이저리그 팀에 있는 야구 선수들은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죠. No longer wear, 더 이상 입지 않았어요. 그 사십이 번, 음, 사십이 번을 그를 기리기 위해서, 그를 추앙하기 위해서. 매년 그러나 사월 십오 일에 모든 선수들은 입어요. 그 숫자를 사십이 번 얘기하는 거겠죠? 자, 어떤 숫자냐 하면 하고 설명해 주는 게 that절로 나오는 거예요. 자, 로빈슨이 사십이 번을 입었겠지. 그 목적어를 대신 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겠어요. 그래서 숫자 the number 뒤에 붙인 거예요. 자, 그 날은 불리워져요. 재키 로빈슨 Day라고. 음. 자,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형식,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이런 거 주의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